벨 백 퍼센트는 못 맞춰도 어느 정도는 이제 티어 나눠서 이제 팀을 짤 거라. 근데 토스 서치가 안 오네요. 아니 아니 실력이 형님들보다 더 못하시는 분들도 참여하기 때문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링 근데 아홉 시로 뛰면 좋은데. 링 아홉 시로 뛰면, 아, 근데 못, 야, 형님 근데 세 시 앞인데 어떻게 한 시보다 링이 늦어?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래 세 시면 세 시가 링이 더 빨리 떠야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이거 괜히 오버 잡으러 갔다가 씨발 뒤질 뻔했네. 인정? 근데 오히려 오버 잡고 링 존나 잘 막았는데? 솔직히 이거 약간 도박수였거든? 링이 바로 앞에 있어서 오버 잡으러 가는. 원래 삼 할인 때 갔어야 돼. 뒤질 뻔했어. 에스씨비 한 두 개만 늦게 나왔어도 꼴까닥이었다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링은 오로 가야지 방금. 땅이기형님 링은 지금 구로 막아주러 갔으니까 링을 구로 가는 건 죽어주러 가는 거잖아. 사티어요? 근데 이게 사람들마다 한계치가 있거든요? 근데 양주형님이 제가 같이 게임을 안 해서 모르는데 보통 저 티어 형님들이 실력이 안 느는 이유는 똑같아요. 기본기 연습해야 되는데 기본기 연습을 안 해서. 어차피 삼 티어 대가리까지 찍는 데는 그냥 빌드 유닛 쓰면서 빌드 안 틀리고 pylon 실수 안 하고 유닛 쓰면서 마리치고 빌드랑 심시티 잘하고 이거만 해도 솔직히 삼 티어 대가리 찍거든. 뭐 대도 않는 드라컨 연습한다고 택견 연습하고 리버컨 연습하고 뭐 약간 칠질드라 다크 빌드 하려고.
저그로 따지면은 뮤탈 홀컨, 홀컨, 피컨도 못하는데 엠컨 연습한다고 하고, 링돌도 원래 초, 한 오 tier까지는 한 방향 링돌만 해도 되는데, 한 방향 링돌만 해도 오 tier 대가리 찍는데, 비제이들 하는 거 따라하려고 세 방향 링돌 다섯, 막 두 방향 링돌 따라하려다 링 다 흘리고 죽고, sunken 타이밍도 모르니까 털리고, 그냥 일에서 삼 tier까지는 기본적인 것만 잘해도 찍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사 tier부터는 왜 어렵냐면 사 tier부터는 개념을 배워야 돼.
업그레이드 완료.
아, 지금도 지지직거리나요?
부속 건물 완성.
네. 손은 느려도 사 tier까지는 찍을 수 있어요. 에이피엠 한 백오십만 나오면 돼. 손은 별로 안 돼. 근데 이제 사 tier 이상부터는 좀 에이피엠이 중요하지. 어차피 사 tier까지는 그냥 기본 개념이랑 아까 지금 제가 얘기했던 그런 반복 숙달 연습. 옛날에 그 역캠 중에 꼬북소이라고 에이피엠 육십밖에 안 나오는 여자애 에이피엠이 육십이었어요. 그 네일아트에서 손, 손톱이, 손톱이 씨발 그 키보드 존나 길어서 키보드가 안다.
Depot가 부족합니다.
걔도 에이피엠 처음에 할 때 삼십, 육십 이랬는데 부대지정 numbering 연습하면은 에이피엠 걔 이백이십까지 올랐거든요. 한 달밖에 안 되는데. 스타, 스타크래프트 용어도 몰라. 이게 marine, 이게 zergling, 이게 hatchery라는 용어도 아예 모르는 여자애였어가지고. 근데 그런 여자애도 하는데 남자들이 못하겠나요? 연습하면 다 가능해. 부대지정 numbering 연습을 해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거야. 이제 barrack 사, 오, 육, 칠, 팔, 뭐 광속 랠리 사, 육, 칠, 팔 이건까지는 안 해도 되지만 이제 일 번, 이 번 맘에 쓰면서 사 엠, 오 엠, 육 엠, 칠 엠 이거 numbering 연습.
Supply Depot가
이제 맘에 쓰면서 사 엠, 오 엠, 육 엠, 칠 엠, 팔 엠 이거 하면 에이피엠 무조건 늘어나. 이걸 연습해야 돼. 근데 이게 사람이랑 처음부터 하면 어려우니까 컴퓨터랑 하면서 부대 지정 계속 안 틀리고 유닛 쓰면서 하는 연습을 컴퓨터랑 하고 난 다음에 이거 질러다고 지금 같이 부가스는 이겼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랑 하는 걸 연습하는 거야. 맨 처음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홉 시가 좀 잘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공발질 해보세요 형님. 공발질. 백구 형님도 원래 삼 티어 거의 대가리까지 찍었었잖아. 에이피엠 팔십에서 백밖에 안 나오는. 그러니까 무슨 게임을 하는지 누구한테 배우는지 내가 지금 뭘 하는지가 중요해. 근데 어차피 제가 말했잖아. 일, 이, 일, 이 티어까지는 그냥 기본적인 거, 일, 이, 삼 티어까지는 기본적인 것만 해도 실력 느는데 뭐 이상한 거 하려 한다. 어차피 사람들마다 실력 느는 게 한계치가 있어서 아무리 뭐 내가 그 고tier 될 거라 해도 못 돼, 못 돼요 어차피.
호출하신 분.
일단 저 티어였던 사람이 가장 실력이 빨리 느는 방법은 제가 스캔 형님하고 호타 형님, 스캔 형님 일 티어도 안 될 때 오 티어까지 만들어줬던 방법이랑 호타 형님도 지금 육 티어잖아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그 형님들이 했던 방법을 해야 그나마 티어가 오를까 말까인데 일반 유저들은 불가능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제가 갑니다.
양주 형님은 최대 삼 티어까지는 가능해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대충 실력 옛날에 해봐서 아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근데 이제 형님이 방금 사 티어까지 될 수 있는데 어차피 사 티어까지는 안 되거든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건 내가 난 누구랑 게임하든 안 되는 형님들은 다 안 된다 하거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삼 티어 대가리가 되려고 노력을 하는 게 낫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차피 사 티어는 안 되면 괜히 나 사 티어 될 거야 하면서 게임하면 스트레스 받을 바에는 차라리 나는 그냥 삼 티어 중에 존나 제일 잘하는 삼 티어 대가리가 될 거야 이런 마인드로 게임하면 오히려 더 삼 티어에서 잘하는 티어 되면 실력이 더 늘 수 있어요. 존나 싸우네.
호출하신 분.
지금도 똑같아. 마린 일 번 쓰면서 사 엠, 사 엠, 오 엠, 육 엠, 칠 엠, 팔 엠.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지금 이번 판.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뭐야, 무탈 벌써 떠? 씨. 잠깐만, 무탈 데뷔 좀 하고 가야겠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이번에 상대가 좀 잘해가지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그냥 진짜 제가 말한 것만 하면 무조건 실력 늘어요. 제가 뭐 한두 명 알려준 게 아니고 지금까지 스타 알려준 사람이 한 오백 명 넘고, 저는 지금 스타는 팀플 유저 만 명이라 하면 구천오백 명 정도 실력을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말한 거 했는데 실력 안 늘면 그건 이제 본인이 노력을 안 하는 거예요.
어디가 아프세요?
혜연님도 대충 그 무슨 저거 아이디 쓰는 한 사, 오 티어 되시지 않나? 혜연, 혜연님도? 혜연님은 이제 개념적인 공부 하셔야지. 실력 늘리시려면. 그러니까 피지컬하고 컨은 좀 좋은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근데 이제 기본 개념이라 아마 개념이 아마 아직 안 잡혀 있으실 거예요.
가고 있어요.
밖으로 계속 설. 네, 그래서 개념을 따로 배우셔야 돼요. 공부하고. 그거 안 배우면 어차피 실력 안 늘어. 게임 뭐 백날, 첫날 만판, 이만판 해봐야 형님 십 년 지나도 실력 똑같아. 근데 어차피 형님이 나는 그냥 질게임 유저라 실력 안 늘리고 나는 그냥 맨날 똑같은 티어로 게임 할 거야 이러면 굳이 배울 필요 없고, 어? 나는 진짜 실력 늘리려고 게임하는 건데 왜 안 늘지 하면 그때부터 연습하셔야 돼. 지금 저한테 비방으로 배우는 사람이 백야님이랑 베이비드론님하고 이렇게 두 명 있는데, 원래 백야님 그냥 피지컬하고 컨만 좋고 삼 대 삼 아예 할 줄 몰랐거든. P, 피유에이아이디 쓰시던 분. 지금 개념 많이 늘어가지고 그분 실력 많이 늘었어. 그분이 아마 앞으로 좀 더 잘하실 거예요.
자세히 말하세요.
뭐 그분도 있고, 옛날에 뭐 미티평, 디브이 형님 다 삼 대 삼 거의 십 티어급 사람들 왜 다 제 거 개념 보고 배웠겠네요. 어제 그리고 솔직히 수샘이랑 알고님이랑 할 때도 우리가 이긴 이유가 상대가 좀 빌드가 이상해서 이긴 거야. 빌드 계속 막 선포하고 이상한 빌드 하고.
제가 갑니다.
어제 그냥 빌드 개념으로 거의 솔직히 말하면 거의 다 이겼던 거야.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냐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우리는 애초에 처음부터 그냥 시작하자마자 그, 그렇게 할 걸 알고 노리고 판을 짜는 거고,
필요하십니까?
상대는 너무 이제 솔직히 그 양포에서 이십일 포 하고 이렇게 한 것도 이게 플라형님이 토스를 못해서 진 거지, 고티어가 토스였으면 그 판도 원래 다 이기는 거였어.
플라통님이 확실히 커세어랑 그 중후반 운영이 안 되더라. 소중반은 잘하거든? 토스전저랑. 플라통님이 그 중후반이랑 개념이랑 이런 그런 게 너무 약해. 솔직히 말하면 플라통님이 컨은 더 좋지만 게임 센스나 오히려 이런 거 뭐 판 보는 거나 수고 형님이 더 잘하던데? <laughs> 솔직히 난 플라통님이 많이 잘할 줄 알았거든. 냉정하게 보면은 오히려 수고 형님이 실력이 존나 늘었어.
알겠습니다.
수고 형님이 좀 많이 잘해줬어요.
알겠습니다.
원래 수고 형님이 제 거 막 옛날에 개념 강의 샀을 때는 혼자 독학으로 해야 되니까 실력 원래 별로 안 늘었었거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근데 이제 어쨌든 수고 형님 알고님이랑도 하고 빡겜 많이 하고 하니까 배우면서 하니까 그래도 실력이 많이 늘었어. 플라탕님이요? 아, 그러니까 지금도 못하진 않는데 그냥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예, 아예 빡게임을 할 줄 모르는 수준이긴 해. 많이 해보셔야 돼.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가끔씩 오더도 안 듣고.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흰색이 이제 병 느껴가지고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어디가 아프세요?
그러니까 약간, 예, 그러니까 생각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근데 이제 점프푸전이나 기본 물량 컨 싸움 이런 거는 잘해요. 왜냐면 컨 잘하고 뭔, 뭔 느낌인지 알죠. 근데 이제 유동적으로 해야 되는, 막 커세어 부자 빌드 가야 되고 운영해야 되고 이런 판은 약해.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이긴 것 같은데요? 이거 못 이길 줄 알았는데 이겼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근데 나 이렇게 맘에가 한 명, 한 번도 안 죽고 계속 쌓여있는 느낌이네.
상태와 증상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제가 갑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많아서 그냥 드래그 어떻게 해야 되고.
어디가 아프세요?
그러니까 원래 아까 상익이 형님 죽을 때 질러 help 가면 안 되고 질맘에 바로 합쳐가지고 토스 갔어야 되는데 그때 토스를 안 가서 위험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겁나 많아. 질맘에 가면 겁나 세긴 해.
알겠습니다.
저 지금 솔직히 지금 혜훈님하고도 게임한 적 거의 없고 양주영님하고도 거의 게임한 적 없는데 둘이 대충 문제점 뭔지 뭐, 뭐부터 배워야 되는지 대충 사이즈는 볼 줄 알잖아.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많이 봐서 너무 많이 게임을 해. 그냥 형님들 팔십 판씩 하루에 하, 그러니까 하루에 팔십 판을 열 판 하고 쉬고 이십 판 하고 쉬고 이게 아니고 팔십 판을 안 쉬고 거의 열두 시간, 열여덟 시간씩 계속 달리면서 그냥 거의 한 칠, 팔 년 해보시면은 <laughs> 저처럼 되는 거 이제 재능 문제, 재능의 영역이랑 도달할 수 있어요. 아, 몇 번 만나 알고 있어요. 왜냐면 들어올 때나 누가 회원님이라 알려줬었어.